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실 때 어, 하늘의 선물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 하늘의 선물을 우리는 많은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 단어가 있다면 바로 이 단어입니다. 사랑. 예, 이것입니다. 어, 오늘 찬양대 칸타타 많은 찬양을 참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고 또 우리 듣고 같은 마음으로 찬양했잖아요. 어, 제목이 뭔지 생각나십니까? 예, 사랑의 왕이에요. 사랑의 왕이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실 때 그러면 왜 사랑을 선물로 주셨다고 우리가 어, 깨달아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어, 세상을 바라보실 때요, 사랑이 너무 부족했던 거예요. 어, 사랑 대신에 무엇이 세상에 많았는가 하면 어, 여러분 사랑의 반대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이 세상에 많았거든요. 예, 우리 보통 생각하죠. 미움이라고요. 예, 맞아요. 미움이 많았어요. 그 다툼이 많았고요. 시기와 질투도 많았어요. 그리고 무관심도 많았습니다. 저는 사랑의 반대가 무관심인 것 같아요. 어, 그런 것들이 많으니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실 때 참 안타까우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내가 이 죄 많은 세상에 사랑을 선물로 줘야지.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하늘의 선물로 주신 겁니다. 우리는 진정한 사랑을 원합니다. 우리 사랑을 알고요, 사랑을 해봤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정말 진짜 사랑이 어디 있나 이렇게 우리는 갈급하게 생각해요. 여러분, 진짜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진짜 사랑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라. 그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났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사랑의 왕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만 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오늘 우리가 사랑을 알고 또 사랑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의 본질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사랑의 본질. 첫 번째는요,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주는 거예요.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어, 심리학자들도 그런 책을 쓰기도 하고 또 그렇게 말을 하는데, 사랑 많이 연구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요. 근데 사랑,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말은 하지만 그 깊은 데 들어가면은요, 이기심이 있대요.
돌아올 것을 기대한다고요. 예, 근데 그 반대급부, 돌아올 것을 기대했는데 돌아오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예, 격해지는 거예요. 섭섭하고 실망하고. 왜 그러냐면 이기적인 사랑이라서 그래요. 사랑은 아낌없이 뺏는다라는 제목의 책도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예, 이 본성 속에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계산된 것이 아닙니다. 돌아올 것을 기대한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입장이 되어주셔서 그래요. 그냥 입장이 되어주신 게 아니라 우리처럼 되어주셨어요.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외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피조물이 된 거예요. 능력도 무한하고 지혜도 무한하고 예, 모든 것에 무한하신 이 하나님의 아들께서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는 이 인간의 몸에게 스스로를 가두신 거예요. 그래서 피곤하시고, 그래서 죽겠다고 하시고, 그래서 예, 힘들어하시고, 아파하시고, 눈물 흘리시고, 그래서 죽으시고, 스스로를 가두신 것이, 예, 그것이 바로 사랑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못하잖아요. 요구는 하죠. 아, 입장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 보라고 요구는 해요. 그렇게 말하는 자신도 입장 바꿔놓고 생각 안 하면서 왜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입장 바꿔놓고 생각 안 하냐고 이렇게 보통 우리 따져요. 우리는 부족해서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그 입장 바꿔놓고 생각? 아니, 입장 바꾸어 성육신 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것이 독생자를 보내신 아버지의 사랑이라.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으시고 죄인의 입장이 되어주셔서 아예 죄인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세상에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우리와 똑같은 입장이 되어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시는 심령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은요, 가장 귀한 것을 주신 사랑이에요. 가장 귀한 것을 주셨습니다. 가장 귀한 예수, 무엇보다 귀한 독생자, 더 내어줄 것이 없는 아들, 그 예수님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더 줄 것이 없다고요. 더 줄 것이 없다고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히브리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선포하시잖아요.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라.
근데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떼쓰잖아요. 더 달라고요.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부족합니다. 이거 안 채워졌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요구하잖아요. 요구하는 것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 우리 요구할 수 있어요. 우린 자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요. 그런데 마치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직 뭘 좀 모르셔가지고 덜 채워주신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떼를 쓴다면 여러분, 그건 우리가 몰라도 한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요, 다 내어주셨습니다. 뭐 꼭꼭 감춰두고 예, 요건 다음에 주겠다 그런 거 없어요. 왜냐하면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그러면 그 사랑을 느낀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같은 태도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아직 바치지 않은 것이 혹시 있으세요? 가장 귀한 건, 이거는 누구도 예, 넘보지도 못하고 누구도 건드리지 못한다. 그런 게 혹시 있으세요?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럴 수 있겠죠. 장롱 속에 꼭꼭 감춰두거나 내 마음 속에 꼭꼭 감춰두거나 비밀스럽게 지키는 그 무엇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것을 원하셔요. 우리 감추지 마십시다. 여러분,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우리가 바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요, 다 똑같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이 있어요. 오, 목사님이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 예, 당연히 알죠. 저만 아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도 알아요. 그 가장 귀한 것은요, 바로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입니다. 여러분, 결단하시죠? 삶 전부를 하나님께 바치기로요. 아멘이십니까? 예, 남겨놓지 마세요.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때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을 우리가 아끼고 무엇을 감춰두고 뭘 나중에 드리겠습니까? 우리가 결단하고 가장 귀한 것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요. 그것은 다름 아닌 쏟아부어 주신 사랑이에요. 저를 따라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쏟아부어 주신 사랑. 쏟아부어 주셨어요. 아낌없이 주신 것과 같은 마음인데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쏟아부어 주셨나 우리가 잘 압니다. 병든 사람들 치료해 주실 때요, 그냥 여러분, 물론 성경엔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어떤 이 신학자 목사님이 그렇게 해석해 주신 게 제게 참 은혜가 컸어요. 이미 말씀드렸는데요.
예, 아주 심각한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도 또 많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만나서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는데, 그러면 그 병자로부터 질병이 떠나갔습니다. 그 떠나간 질병 어디로 갈게요? 그 떠나간 질병, 그 사람에게서부터 나온 질병이 예수님께로 간 거예요. 예수님은 그 병을 그 사람 대신에 떠안아 주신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 때문에 우리 사람들처럼 아이고 내가 이 병 때문에 지레 죽는구나 그렇게 고통당하지 않으시고 그런 고통을 사람들에게 표현하지 않았을 뿐이지 모든 우리 인간들이 짊어지고 있었던 이 병이라는 짐을 예수님께서 대신 져주신 겁니다. 크게 쏟아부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 대개 역할 감당하셨잖아요. 자녀들이 아주 어릴 때 갓난아기들 저기도 또 있는데 갓난아기가 만약에 아프다 그러면 엄마 아빠 마음이 어때요? 내가 대신 아프고 말지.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이 그거예요. 내가 대신 아파줄게. 그 질병을 나에게 옮겨. 예수님께서 가져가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석해 주신 그 목사님이 참 고마워요. 아, 그렇구나. 쏟아부어 주신 사랑이라 바로 이런 거구나. 깨달아 알게 되는 거예요. 귀신 들린 사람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고 죄인이라고 아주 천한 인간이라고 따돌림 당하고 그렇게 낙인 찍힌 사람들, 오갈 데 없는 사람들, 친구 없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친구가 되어 주셨음이 쏟아 부어 주신 사랑이에요. 배고파서 다른 사람한테 자존심 때문에 말도 못하고 그 주린 배를 움켜쥐고 있는 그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신 것도 쏟아 부어 주신 사랑이에요. 결국 예수님께서 무엇을 쏟아 부어 주셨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몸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쏟아 부어 주셨어요. 특별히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서는 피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쏟아진 거예요. 그 쏟아 부어주신 사랑, 그 피의 능력 덕분에 오늘 우리의 죄가 사함 받은 줄로 믿습니다. 뭐 물과 피만 쏟아 부어주신 건 아니잖아요. 예수님 마음도 쏟아 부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양육하셨던 제자들 나몰라라 다 도망가 버렸어요. 한 사람 제자 남아 있었죠.
나머지 열한 명 배반하고 도망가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그렇게 배반하는 제자들을 끝까지 예수님께서는 마음으로 받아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기회를 또 주심으로 쏟아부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요, 그냥 쏟아부어 주신 사랑이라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도 그 사랑 받은 사람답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사랑할 때요, 쏟아부어 드려야 돼요. 쏟아부어 드리십시다. 아멘 하시기 조금 마음이 캥기십니까? 예. 지금 생각 좀 해보고요. 계산기 두들겨 보고요. 이러면은 예, 부족한 거예요. 하나님은 엄청나게 손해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남김도 없이 쏟아부어 주시고 이제는 더 이상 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자, 한번 따져봅시다. 우리 하나님 섭섭하게 해드리지 말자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 사랑하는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이 네 번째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이 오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우리 영혼에 선명하게 새겨야 할 말씀이에요. 주신 본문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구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맨 마지막 그 구절이 참 은혜 충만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살리려 독생자를 보내주신 사랑입니다. 우리를 살려주신 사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살고 계십니까? 예, 잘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몸과 영혼이 강건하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아, 아멘 하세요, 여러분. 축복하고 있잖아요. 예, 목사님 뭐 그건 좋고 뭐 하여튼 뭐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사랑 덕분에 사는 거지 우리가 내 힘으로 사는 거 아니라 말입니다. 내 경험으로, 내 판단으로, 내가 여태까지 쌓아온 업적으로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신 죽어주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니 사는 거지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신 그 사랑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찬양 가사 한번 같이 보시죠. 사랑은 하나님 사랑은, 이 찬양 읽고 일단 가사 읽고요. 그 다음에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나왔습니까? 예, 나왔죠. 사랑은 하나님, 같이 읽어보죠. 그냥 다 같이 시작. 사랑은 하나님 사랑은 태초부터 계신 큰 사랑.
그 다음 계속 지금도 이 자리에 사랑은 하나님 사랑은 오래 참고 기다리시며 늘 품어 주시었네. 그 사랑이 날 살리셨네. 그 사랑이 날 구원했네. 갚을 길 없는 주님의 큰 사랑 잠잠할 수 없으리. 쓰러진 나를 세우시고 연약한 나를 도우셨네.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사랑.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일 절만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사랑, 사랑은 하나님 사랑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을 가슴에 담고 고백하겠습니다. 사랑은 하나님 사랑은 태초부터 계신 큰 사랑, 지금도 이 자리에 사랑은 하나님 사랑은 오래 참고 기다리시며 늘 품어주시었네. 그 사랑이 날 살리셨네. 그 사랑이 날 구원했네. 갚을 길 없는 주님의 큰 사랑 잠잠할 수 없으리. 쓰러진 나를 세우시고 연약한 나를 도우셨네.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사랑. 할렐루야, 아멘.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그 사랑. 사랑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사랑을 누립니다. 그 사랑 누림을 인하여 여러분 마음껏 기뻐하시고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입장이, 아니 우리와 똑같이 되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아낌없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 사랑, 남김없이 쏟아부어주신 사랑, 우리를 살려주신 이 사랑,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사랑, 우리 영원토록 기억하고 그 사랑 가운데 기뻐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형제와 이웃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여 하나님을 흡족하게 해드리며 은혜 가운데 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사랑의 왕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우리의 입장이 되어주신, 아니 우리와 같이 되어주신 사랑입니다. 가장 귀한 독생자를 보내주신 사랑이며 남김없이 쏟아 부어주신 사랑입니다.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오늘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들도 하나님 사랑하겠습니다. 형제와 이웃을, 성도를 사랑하겠습니다. 교회를 사랑하겠습니다. 주여, 저희들의 이 사랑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 받으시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oughs> 백이십삼 장. 저